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5월 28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여러분, 정말 한 달이 이렇게 빨리 후딱 지나가 버렸네요. 이렇게 빠른 시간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습니다. 꿈은 이루어진다고 그러죠. 그러나 아무런 꿈을 꾸지 아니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죠. 그러나 뭔가의 꿈을 가지고 도전하고 또 노력하고 애쓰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그 꿈을 향하여 여건이, 환경이 또한 자연스럽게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저와 여러분의 꿈을 꾸지 않을 이유가 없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본인이 하고 싶은 일들을 노트에 기록을 했다 그래요. 그 기록했던 것을 거의가 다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은 일단 말을 하고 기록하는 그 중간중간마다 본인의 꿈을 상기할 수가 있고 또 그 꿈을 위해서 노력할 수도 있고 자연스럽게 하나하나 이루어내는 자신을 보고 대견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 모든 것 중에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겸손한 사람, 예의를 잘 지키는 사람은 어디에 가더라도 빛을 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지 잘난 체하고 남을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하거나 예의 없이 막 굴다가는 언제 그 본인이 그 자리에서 사라질지 모르죠. <laughs> 그래서 항상 좋은 자리에 있을 때, 기회 있을 때 겸손해라, 겸손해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겸손하고 예의를 잘 지키고 거기에서 인사까지도 잘하면 더 좋겠죠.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오늘도 겸손하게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아갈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도 힘내시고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